다 같이 우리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서 31장, 욥기서 31장 1절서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서 31장 1절서부터 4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에 전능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불의한 자에게는 환난이 아니겠느냐. 행악자에게는 불행이 아니겠느냐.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느냐. 아멘.
현대 사회는 신용과 또 정보가 주가 되는 기본적인 틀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기 때문에 안전하고, 또 안전하기 때문에 또 우리는 믿음을 우리가 놓지 않고 살 수가 있는 것이죠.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굉장히 안전한 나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도 외국 생활을 해본 적은 없지만 밤거리를 맘 놓고 다닐 수 있는 나라가 몇 안 된다고 그래요. 밤 12시 넘어서 한밤중에 혼자서 걸어간다는 것, 걸어갈 수 있다는 것, 그게 쉽지 않다는 얘기고, 또 물건을 잠깐 놓고 잠시 어디 갔다 올 수 있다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눈 깜짝할 사이에 코베 간다는 얘기를 어려서부터 제가 많이 들어왔는데, 외국에 비하면 정말 우리나라는 안전한 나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그럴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유 등이 있지만, 또 우리나라에 CCTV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기본적인 사람의 마음과 성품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남을 믿고 잘 믿고 배려하는 그런 성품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CCTV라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나쁜 짓을 하지 않고 또 내 행동 거짐에 있어서 조심하게 되는 그런 이유가 있지 않는가 싶습니다. 누군가 나를 지켜본다는 것, 저는 참 궁금해요. 어떻게 그렇게 다 녹화가 될까? 카메라가 여러 가지인가? 궁금증은 풀리지 않지만 하여튼 길가에 우리가 주차를 하고 나서 잠시 주차를 하게 되면 용인시내도 7분인가 이렇게 이상 되게 되면 주차 딱지가 바로 날라온다고 얘기합니다. 그게 사람이 다 시간을 재지 않아도 장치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카메라가 돌고 있다가 7분 이상 거기에 정차되어 있으면 이렇게 자동적으로 프로그램이 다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불편한 점도 있지만 좋은 점을 본다면 그만큼 우리가 안전하고 또 편리하고 범죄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이 있지 않은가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욥이 하나님 앞에 이제는 자기 자신의 현실의 그 애처로움을 하나님 앞에 얘기하고, 그 다음에 31장에 들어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을 자신 있게 하나님 나를 판단해 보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이 모든 것을 다 맡기는 그런 내용이 31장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4절 말씀이 바로 그 결론에 해당되는 말씀인데, 하나님은 다 지켜보시는 하나님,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 그래서 제가 읽어보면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느냐. 하나님이 내가 가야 될 길을 다 살펴보고 계세요. 마치 우리가 한밤중에 이렇게 라이트를 켜고 안 켜고의 차이가 큰 것처럼 우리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우리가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나의 가는 길을 빛을 비춰주시고 또 나의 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을 다 세고 계신다. 어떤 장애인이 앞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살아가는 그런 방식들을 이렇게 제가 엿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이 있었어요. 자기 집에서 아하, 여기서부터 이 기둥에서부터 몇 발자국 가서 손을 뻗으면 냉장고가 있다. 또 거기서 돌아서서 왼쪽으로 돌아서서 또 몇 발자국 가게 되면 싱크대가 있다. 이렇게 해서 구조를 자연스럽게 외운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집뿐만이 아니라 바깥에도 가서 몇십 걸음 가게 되면 어느쯤 뭐가 나타난다. 계단이 있다. 이런 것들을 다 외운다는 거죠.
그래서 그 눈을 감고 있으니까, 눈을 뜨지 못하니까 그걸 다 계산하면서 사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나의 걸음걸음을 다 세우고 계신다. 그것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우리를 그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그런 삶의 고백이 바로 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아신다. 하나님은 내 인생을 정확하게 판단하신다. 하나님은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를 정확하게 아신다. 이런 믿음과 확신이 있기에 욥은 나도 모르는 자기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고 판단을 맡길 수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내가 나도 모르는 나의 인생을 어떻게 맞다 틀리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내 인생에 대해서 가장 올바른 판단을 하고 내가 가야 되는 길을 제시해 주시며 그 길을 제대로 가고 있는지 아닌지를 가장 정확히 아시는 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욥이 이 31장까지 친구들과 끊임없이 대화를 하고 무엇이 올바른 길인지, 내가 맞는지 틀리는지 끊임없이 논쟁해 보안들 결론이 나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은 너무나 복잡하고 나 스스로도 내 인생에 대한 어떤 확신도 가질 수가 없지요. 그러기에 여러분, 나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어느 길을 가야 되느냐, 내가 갈 수 있느냐 없느냐, 여러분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은 무엇을 계획하고 계십니까? 그 가는 길에 어느 정도 확신을 갖고 있으십니까? 여러분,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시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밴드에 제가 어저께 광고를 한 것처럼 정영자 권사님이 그저께 갑자기 따님 집에 있다가 뇌출혈로 쓰러지셔서 지금 세브란스 병원 중환자실에 계십니다. 그 며느님한테, 최인영 집사한테 제 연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뜻밖의 전화라서 이상하다 했는데 그런 소식을 전해서, 그래서 일단 병원이 코로나 때문에 가족들 중에서도 다 면회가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저도 갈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지금 될 것 같냐 그렇게 질문했더니, 지금 뇌출혈이니까 이제 피가 많이 이제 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뇌압이 너무 높아서 뇌수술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일단은 가족들이나 또 정장원 사람이 지금 의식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평소에도 연명 치료를 하지 않는 걸로 그렇게 다 얘기를 해놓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준비하라는 얘기도 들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데 어떤 길이 맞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죠. 주님께서 그 생명을 주관하시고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될지를 주님께 맡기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도 좀 마음이 좀 무겁고 지금도 그렇고, 여러분 그냥 주님께 맡기시고 우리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정 권사님 외에도 김정현 권사님이라든지 여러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주님께 맡기며 기도하는 오늘 이 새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길을 살피시는 하나님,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까지 다 세시고 주관하시는 생명의 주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오늘도 정영자 권사님을 주님께 맡기기를 원합니다. 본인과 가족들이 어떻게 또 결정했든지 간에 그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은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시기에 우리 모두 주님 뜻 앞에 머리를 숙이고 손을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생명을 지켜주시고 오늘 하루도 평안하게 하시고 온 가족들이 하나가 되게 하시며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어떤 인생을 살아가야 될지 우리 자신조차도 모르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무책임한 것이 아니라 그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오늘도 오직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며 오늘도 하나님 편에 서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른 우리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의 인생을 주관해 주시고 책임져 주셔서 끝까지 우리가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칭찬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의 인생도 친히 주관해 주실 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예수의 생명을
아버지, 아버지,
저희들의 믿음을 저희들의 믿음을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저희들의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세상을
아버지,
저희들의 믿음을
아버지,
저희들의 믿음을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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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아버지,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할렐루야. 하나님의 성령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예수님 바라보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예수님 바라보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셔서 하나님 나라 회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주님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어떤 아버지의 성령 아버지 하나님께서 바라보겠습니다. 아버지 하소서. 아버지 예수님 바라보겠습니다.
살아가는 하나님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아버지 예수님 아버지 예수의 마음을 아버지를 온전한 마음을
하나님 세상을 주셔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바라보시고
하나님 육신의 건강을 지켜 주셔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회복하여 주셔서 새로운 진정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아버지 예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